안녕하세요. 충북청주FC U12 감독 최정환입니다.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구단에서 아주 큰 관심과 지원이 있었고 또 부모님들, 아이들, 저희 코칭 스태프까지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경기 한 경기 하다 보니까 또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도 처음이고 <laughs> 저희 구단도 처음인 시합이기 때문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저희가 또 지역 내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던 거를 그대로 갖고 한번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출전하겠습니다. 일단 다른 유스팀 선수들은 대부분 저희 팀 선수들보다 신체적으로 우위인 선수들이 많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그런 상대를 했을 때 어떻게 또 대응할 것인가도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고, 오늘 연습 경기도 그렇고 어제도 그런 걸 중점으로 조금 준비했습니다. 너무 잘해주고 있고 이젠 제가 뭐 얘기 안 해도 알아서 할 정도로 본인들이 많이 느끼고 성장했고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하면은 가서도 정말 멋진 경기 할 수 있을 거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청주FC U12 주장 11번 최원호입니다. 다른 애들보다 한 발 더 뛰어가지고 그래도 얘들이 든든하다고 느낄 정도로 더 한 발 더 뛸 거예요. 감독님한테 가서 하이파이브 하거나 감독님 안아드리고 싶어요. 주장이어서 힘든 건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자꾸 주장 주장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부담감이 좀 있어요. 같은 자리에 박진성 선수. 인터셉트 나가서 크로스, 정확한 크로스가 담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얘들아, 우리 영덕 가서 더 자신 있게 해가지고 하고 싶은 거 하자. 충북청주FC U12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충북청주FC U12 수비수 박경민입니다. 모두가 한마음으로 열심히 해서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기대되고 가서 지금 하는 것보다 더 잘하게 돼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 이민영 선수요. 헤딩도 잘하고 공격적인 성향이 되게 부러워서 그렇게 되고 싶어요. 이민영 선수처럼.
그럼 민영이 형한테 한마디 해줘.
형 사랑해요. 저는 성실하고 친구들 위해 한 발짝 더 뛰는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.
응.
충북청주FC U12 화이팅!